함께 사도신경 고백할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라 주가 말씀하셨네. 거룩하라 주가 법을 주셨네. 거룩하라 주가 명령하셨네. 거룩하신 예수 다 이루셨네. 거룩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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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믿음으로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하라. 주가 말씀하셨네.
거룩하라 주가 법을 주셨네. 거룩하라 주가 명령하셨네. 거룩하신 예수 다 이루셨네. 거룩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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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믿음으로 너희도 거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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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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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믿음으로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하라.
우리 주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손은 모으고 눈은 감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드렸던 그 순간을 기억하며 또한 지금도 열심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이 함께 하셨던 상황들을 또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또한 우리, 우리 학교 생활 가운데서 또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믿고 주님의 사랑을 베풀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지켜주시고 또한 항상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친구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모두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어느덧 이렇게 한 주가 지나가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행복한 주일이 찾아왔습니다. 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시간 가운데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또 깨달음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기대되시죠? 지난 시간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땅에서 은혜 안에 살아가도록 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열 가지의 계명을 주신 이야기에 대해 들었어요. 지난 시간에는 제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주제를 가진 계명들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알아봤어요. 우리 친구들, 그 계명들이 뭐였는지 잘 기억하시나요? 자, 우리 한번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다시 한번 복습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제일 계명이 뭐였나요? 밥 먹기 전에 손을 씻어라 아이들아. <laughs> 이게 제일 계명이었나요? 아니죠. 제일 계명은 바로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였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 계명은 바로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였어요. 자, 친구들, 여기서 우산이 아니에요. 우산. 우리가 비 올 때 쓰는 우산이 아니에요. 아, 하나님, 아, 이게 우산을 만들지 말라고 하시면, 아, 비 올 때 어떡하란 말이에요. 그냥 비 다 맞고 대머리 빡빡이 돼가지고, 예, 그러고 살라는 거예요. 네, 이 우산이 아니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어요. 자, 우리 친구 다음으로 제삼 계명은 뭐였었죠? 맞아요. 제삼 계명은 바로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였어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은 오직 경외받으시고 영광받으시고 찬양받으실 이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된다고 전도사님이 말씀했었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주제의 제 마지막 계명, 네 번째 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였어요. 이 네 가지 계명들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계명들이에요.
자, 친구들, 오늘 말씀 시간에는 그 나머지 계명들, 제오 계명부터 마지막 계명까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말씀 속으로 떠날 준비가 되셨나요? 자, 그럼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떠나 보겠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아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산 앞에 장막을 쳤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내신 후 삼 개월이 지났을 때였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특별한 백성으로 만들 계획을 갖고 계셨고 그들과 언약을 맺으셨어요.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대로 다 행하겠다고 대답했죠.
모세는 시내산으로 올라갔고 하나님은 불 가운데 임하셨어요. 연기가 온 산을 덮었고 천둥 번개가 치고 산 전체가 크게 흔들리며 커다란 나팔 소리가 들렸어요. 하나님은 사람들이 산 위에 올라오지 못하게 하셨어요. 나는 노예 생활하던 너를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셨죠. 십계명 후반부의 여섯 계명은 이웃과 서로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에 대해 말해주고 있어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듣고 두려워했어요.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듣고 모세에게 말했어요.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죽게 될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죄를 짓지 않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깊은 어둠에 다가갔어요. 모세는 산 위에서 사십 일을 머물렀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더 많은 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시내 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마치고 하나님의 법과 계명을 직접 새기신 돌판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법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완전한 의로움을 요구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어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과 서로에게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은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완전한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가 죄로 인해 받아야 할 형벌을 대신 받게 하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죄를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계명은 크게 두 가지 주제로 나눌 수 있다고 했어요. 첫 번째 주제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라 는 주제였고요. 두 번째 주제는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주제예요. 자, 여기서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가기 전에 우리가 왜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지 그것을 먼저 깨달아야만 해요. 우리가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직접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우리의 형제와 자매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우리의 이웃들을 사랑해야만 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 소중한 이웃들을 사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여섯 가지의 방법을 계명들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먼저 제오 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예요. 자, 친구들, 여기서 부모님을 공격하라가 아니에요. 공격하라가 아니에요. 아우, 할렐루야. 드디어 우리 하나님께서 맨날 나를 괴롭히는 우리 부모님들에게 복수할 기회를 내게 주셨구나. 맨날 부모님은 나한테 야, 공부 좀 해라, 공부 좀 해라 하는데 드디어 우리 부모님에게 복수할 시간이 찾아왔군. 맛있는 피자를 사달라고 했더니 건강에 좋다고 피망만 먹으라고 하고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복수할 때가 찾아왔구나. 부모님을 공격해야지. 부모님 공격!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큰일 나요. 부모님을 공격하라가 아니라 부모님을 공경하라예요. 부모님을 공경하라. 하나님께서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바로 부모님을 공경한 것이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한 것이고 곧 하나님을 공경하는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도 육신의 부모님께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셨어요. 따라서 우리가 부모님께 잘 순종하고 부모님 말씀에 잘 순종하고 잘 공경한다는 것은 곧 이 땅에서 부모님께 순종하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간다는 것을 뜻해요.
우리 친구들도 항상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제육 계명은 살인하지 말라예요. 자, 친구들, 살인은 정말 정말 무시무시하고 끔찍한 죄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우리의 형제와 자매들을 살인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몸에 손을 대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아무리 화가 나고 억울하다 할지라도 그 분노와 그 미워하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화해하고 그들을 용서하는 것을 추구한다면 이것은 곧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높여드리는 것이 돼요. 자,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제일곱 번째 칠 계명은 바로 간음하지 말라예요. 간음은 성적으로 문란한 생각을 품거나 또 행동으로 옮겨서 잘못하면 가족을 파괴할 수도 있는 아주 아주 무시무시한 죄예요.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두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해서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살아가도록 창조하셨어요. 우리 예장 유년부 친구들도 언젠가 자라나게 돼서 정말 정말 사랑하는 배우자를 만나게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그 배우자와 함께 사랑을 나누게 될 때 그 사랑스러운 배우자를 예수님과 같이 사랑하고 또 그를 지켜줄 수 있는 멋지고 예쁜 우리 예장 유년부 신랑 신부들이 되시길 전도사님이 간절히 기도할게요. 자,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제 여덟 번째 계명은 바로 도둑질하지 말라예요. 도둑질은 우리를 채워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부족함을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내 욕심과 내 만족에 사로잡혔을 때 저지르게 되는 죄예요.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매일 내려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족함을 누구보다 가장 잘 이해하고 계시고 우리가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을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 채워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우리가 조금 궁핍하고 조금 부족하고 조금 가난할지라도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고 채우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도둑질하는 죄를 범하지 않고 성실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제 아홉 번째 계명은 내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 말라예요. 우리가 이웃에게 거짓 증거, 즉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되는 이유는 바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거짓이 없으시고 진실하신 마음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도 거짓이 아닌 진실한 마음으로 이웃들에게 다가가야 해요. 우리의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이고 반대로 사탄은 거짓으로 가득 찬 존재예요. 사탄이 성경에 처음으로 등장했을 때 사탄은 아담과 하와에게 찾아가서 거짓말로 그들을 속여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었어요. 거짓은 곧 사탄의 본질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이웃들 앞에서 진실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진실하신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과 이웃들 앞에 거짓으로 가득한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사탄의 거짓된 모습을 본받으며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자, 친구들, 드디어 마지막 계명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웃들을 사랑하기 위해 우리에게 주신 제 마지막 계명, 제 열 번째 계명은 바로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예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탐심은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누군가로부터 혹은 다른 어떠한 것으로부터 기쁨과 만족을 찾으려고 할 때 생겨나는 나쁜 마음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곧 우상숭배의 죄를 짓게 만들어요. 미국의 존 파이퍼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최고로 만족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최고의 영광을 받으십니다. 아멘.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고 이웃의 물건을 탐내지 않고 오히려 이웃과 더불어 나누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예장 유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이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사랑하며 살아가도록 하시기 위해 열 가지의 소중한 계명들을 주셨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 열 가지 계명을 평생토록 어기지 않고 항상 지키며 살아간다는 것은 너무너무도 어려운 일이에요. 우리가 열 번 이 계명을 잘 지켰다 할지라도 한 번 이 계명을 어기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과 같이 완전한 의로운 모습을 갖추며 살아갈 수 없는 나약한 존재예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들을 어기지 않고 잘 지키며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더 겸손해져야 해요. 하지만 이 계명들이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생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의 계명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계명들의 완성이 되시는 우리의 예수님이세요. 하나님께서는 이 계명들을 잘 지키면 너희들이 구원을 얻을 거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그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도록 하시기 위해 계명들을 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한 주간 살아가면서 먼저는 죄로 인해 심판을 받아야 할 우리를 대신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열 가지 계명들을 하나하나 마음속에 새겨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들을 사랑하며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예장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하실 거죠? 네, 우리 다음 주에도 더 기쁜 모습으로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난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예장 유년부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열 가지 계명들을 잘 지키며 살아가도록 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면서 항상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누구보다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을 가슴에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건강 지켜주시고 다음 주에도 더 멋지고 예쁜 모습으로 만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친구들 안녕. 함께 주기도문 고백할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으셨나요? 지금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문제로 내고 맞춰보는 말씀 퀴즈 시간입니다. 와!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에게 네 가지 질문을 던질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그 질문의 답을 여러분들의 부모님께 꼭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부모님께서 전도사님에게 메시지로 그 답을 보내주실 거예요. 전도사님이 채점을 해서 우리 친구들 중에 다 맞춘 친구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잘 준비되셨나요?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계명을 받았던 장소는 어디일까요? 힌트는 땡땡 산이에요. 자, 어떤 산인지 우리 친구들 말씀 시간에 들었던 내용을 잘 기억해 보세요. 자, 이 번 문제입니다. 이 번 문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 계명의 첫 번째 주제, 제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포함하는 이 첫 번째 주제는 무엇일까요? 이 첫 번째 주제가 바로 이 번 문제의 답입니다. 자, 다음으로 삼 번 문제예요. 그렇다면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 계명의 두 번째 주제, 제오 계명부터 열 번째 계명까지 포함하는 이 두 번째 주제는 무엇일까요? 자, 마지막으로 사 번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열 가지 계명을 잘 지키며 살아가기 위해 우리에게 꼭 필요하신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이 네 가지 질문의 답을 꼭 부모님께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은 우리 부모님께서 전도사님에게 이 아래에 나오는 번호로 메시지를 보내주실 거예요. 자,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고 우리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